토굴. 가진 것이라고는 현금 이십육만 원 상당의 연장이 전부였다. 해머, 망치, 톱 등 무엇 하나 넉넉한 것이 없는 살림이지만 마음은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었다. 승려가 토굴에 들어왔다는 소리를 듣고 동네 노보살들이 환대해 불편함이 없는지를 밤낮으로 살폈고 그 중에서도 절 앞에 사는 노보살은 하루를 거의 절에 살다시피 했다. 아이고 스님, 이런 외진 곳까지 어인 일이십니까? 촌노의 순박하고 해맑은 노보살은 작은 것 하나까지도 아끼지 않았고 그 인연으로 오래지 않아 참선 중에 노보살의 인연 억가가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것을 관하고 그 사연을 알게 되었다. 오래된 과거의 일이었다. 노보살은 전생에 사대부집의 마님이었고 대감은 채통도 잊은 채 주색잡기를 가까이 하는 한량의 반열에 들 정도의 호색한이었다. 어느 날 대감이 술이 취해 평소 마음에 품었던 어여쁜 무당을 야밤에 찾아가 강제로 추행을 하게 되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마님은 지아비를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에 잠시 어리석은 생각을 내어 대감의 위신과 질투에 사로잡혀 머슴을 시켜 아무도 모르게 무당을 죽여버리고는 시치미를 떼는 과오를 저지르게 되었다.
그 무당은 죽으면서 내가 다시 인간으로 태어나면 너희들에게 반드시 복수할 것이다 라는 원을 세우고 한 많은 삶을 뒤로한 채 억울한 혼령이 되었다. 그 인연으로 두 보살은 현생에서 이유도 모른 채 서로 장애를 앓았다. 행심보살이 무당이고 선행보살은 마님이었다. 사주를 받아 살인을 한 머슴은 선행보살의 아들이 되었는데 이유 없이 자살을 수차례 시도했으며 번번이 실패하자 끝내는 정신착란이라는 진단을 받기에 이르렀고 일반적인 생활이 되지 않는 것이었다. 허리와 옆구리를 찔려 죽게 된 전생의 무당인 행심보살은 허리를 제대로 펴지 못한 채 나이가 들어 지팡이를 짚고 다니며 평생을 고통의 나날을 보냈다. 그것을 관한 나는 선행보살을 불러 과거의 악업을 이야기해주고는 조속으로 참회합니다라고 용서를 구하라고 했다. 그 방법은 하루 세 끼마다 행심보살을 향해 절을 하되 무조건 참회의 마음을 진정으로 가지라고 했다. 며칠이 지나지 않아 전생의 무당이던 보살은 심기와 몸이 편안해졌고 그토록 집착하던 삶을 마칠 준비를 하기 위해 요양병원으로 갔다. 생활이 평탄하지 못하던 총각은 요행이 마음의 평안을 얻었고 다시는 이유 없는 자살을 시도하지 않고 부모님을 도와 농사를 열심히 짓고 잘 살고 있다.
올 때 한 물건도 가져오지 않았고 갈 때 또한 빈손으로 간다. 아무리 많아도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고 오직 지은 업만 따라갈 뿐이다.